안녕하세요. 손흥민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브롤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동안 제가 손흥민이란 닉네임을 가지고 있었는데도 이 브롤볼을 한 번도 다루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포코로 한번 브롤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브롤볼에도 일반 실제 축구처럼 굉장히 다양한 전략이 나오는데요. 어, 이 포코는, 오늘 제가 할 포코는 그 중에서 미드필더 역할을 하는 brawler입니다. 어, 미드필더 역할이 뭐냐? 이제 공격수 역할을 하는 brawler한테 공을 뿌려주고, 이제 앞뒤 수비와 공격 이제 밸런스를 맞춰주고, 이제 전체 경기를 조율하는 역할을 하는 brawler를 미드필더 역할을 한다고 말합니다. 어, 쉽게 한국 축구로 말하면 약간 기성용 선수 역할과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포코로 제가 공격수한테 어떻게 공을 찔러주고 전체적인 경기 운영을 하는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일단 저희 조합은 비비, 포코, 스파이크고 상대 조합은 쉘리 두 명 그리고 프리모 하나네요. 어, 굉장히 좀 극단적인 조합인데 아마 쉘리가 두 명인 거 보니까 상대 팀은 랜덤 큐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렇게 저렇게 이제 덩치 세 명이 있는 경우에는 한 번에 이제 힘으로 들어올 경우에 저희가 좀 막기 버거울 수 있기 때문에 어, 다 들어오기 전에 좀 윗선에서부터 좀 잘라주는 게 중요합니다. 방금 같은 경우는 저랑 스파이크가 약간 힘싸움에서 좀 밀리면서 둘 다 잘렸는데 한번 침착하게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오늘 불협화음 스타파워를 갖고 왔기 때문에 방금 프리모랑 쉘리를 이렇게 잘랐고요. 일단 쉘리까지 마무리를 하면서 다시 올라가 보도록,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포코를 플레이할 때는 방금처럼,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이게 비비가 앞에 싸울 때 이제 힐을 적절한 타이밍에 넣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일단 비비가 잘렸고 저도 죽으면서 일단 스파이크가 최대한 시간을 끌어주는 게 좋겠네요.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레드 와이파이가 걸렸네요. 이거 진짜 언제 고쳐주는지 모르겠어요. 레드 와이파이는. 지금 제가 작년 십이월부터 했으니까 뭐 거의 일 년 가까이 한 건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레드 와이파이는 진짜 끊이지가 않네요. 지금 잘 들어갔죠? 혼, 혼도님이. 이렇게, 어, 브롤볼에서는 꼭 남들을 잡지 않더라도 공격을 할 수 있는 상황, 이제 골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이 생기면은 바로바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가끔 이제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이 브롤볼에서 마치 bounty 마냥 이제 애들을 잡는 데만 집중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뭐 어쨌든 비비 뒤에서 백업을 해주고 이제 힐과 적을 동시에 공격하는 불협화음을 통해서 애들을 다 마무리하고 골까지 넣으면서 첫 경기는 깔끔하게 이겼네요.
방금 전판 같은 경우는 초반에 약간 무리하다가 잘렸는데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좀 더 침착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왼쪽에 비비가 돌고 있고 제가 거기에 패스를 해주고 힐까지 넣어주면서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십 초 만에 일단 한 골 깔끔하게 넣었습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브롤볼에서는 애들을 꼭 잡지 않더라도 골각이 나오면 바로바로 패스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또 골각이 나오면 또 패스를 했죠. 어차피 또 포코가 저 비비를 못 잡기 때문에 이렇게 패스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laughs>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이제 팀플이 좀 잘 맞았기 때문에 한 이십오 초 만에 두 골을 넣고 경기가 끝나버린 것 같네요. 음, 지금 이번 판 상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랭커이기 때문에 방금 전처럼 경기가 쉽게 끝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려 했는데 일단 방금도 쉽게 패스를 하고 골을 넣어버렸죠. 그래도 이제 실력이 있는 상대이기 때문에 아마 두 번은 그렇게 안 당할 것 같네요. 아, 방금도 근데 골을 넣을 뻔하긴 했는데 슛하기 직전에 잘리면서 아쉽게 골을 못 넣은 상황입니다. 일단 다시 침착하게 라인을 좀 밀어보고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아무래도 지금 이렇게 라인전을 이제 계속 하는 상황이 나오면은 적 조합은 이제 다 셋 다 원거리이기 때문에 상성상 이제 저희보다 라인전 할 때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위험한데 일단 불협화음으로 하나를 잡고 스파이크 한 대를 맞추면서 일단 최대한 시간을 끌어서 골을 막았네요. 일단. 일단 한숨을 돌렸으니까 일단 비비가 공을 오른쪽으로 뺐죠. 아, 근데 왼쪽에서 또 콜트가 잘리고, 아, 지금 비비까지 잘리고, 아, 이거 저도 잘릴 것 같은데, 아, 저도 잘리면서 이거 막을 수 있을라나? 어, 일단 콜트가 궁까지 썼는데, 아, 역시 이 각을 놓치질 않네요. 일 대 일이니까 한번 남은 일 분 동안 다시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 샷발이 굉장히 좋아서 지금 제가 다 맞아서 지금 약간 궁을 좀 날렸어요. 지금 또 비비까지 잘리고 제가 일단 스파이크를 잡긴 했는데 지금 상황 자체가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음, 그래도 일단 궁이 있으니까, 아, 근데 이 칼이 들어오면 제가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제가 궁, 궁을 일단 못 쓰고 죽었고, 비비도 지금 잘리고 칼이 지금 저 위치에 있어서 지금 제가 태어나자마자 수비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일단 불협화음까지 쓰면서 칼을 일단 피가 없게 만들어서 일단 칼이 들어오진 못했네요. 그리고 일단 또 콜트가 잘리고, 아, 지금 비비까지 피가 별로 없어서, 아, 지금 십오 초 남았는데 일단 이 상황을 좀, 좀 진열을 좀 재정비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또 칼이 또 저렇게 좀 센스 있게 저를 잘라주고, 어, 지금 상황 자체가 썩 좋진 않네요. 음, 궁까지 쓰면서 콜트도 잘렸어요. 음, 지금 저희 팀원 두 명 다 죽었고 공은 또 상대방한테 있고 상대방은 세 명 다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일단 시간을 끌었습니다. 일단 시간은 끌었는데 지금 일단 저도 잘렸고, 아, 지금 저 공이 아마 패스가 되면은, 어, 일단 칼을, 칼이 잘렸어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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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이거 일단 뭐 그냥 죽기 살기로 몸빵으로 하면서 뭐 부력함까지 쓰면서 일단 겨우 막았어요. 일단 빨리 일단 패스하고 비비한테, 비비가 죽기 직전에 슛을 하면서, 와, 이거를 역전했습니다. 이거를. 와, 진짜 명경기였네요. 명경기. <laughs> 역시 이런 맛에, 이런 역전하는 맛에 브롤볼 하는 거겠죠. 어, 아마 영상에는 안 들어가겠지만 제가 한 경기를 더 뛰고 지금 포코 삼십 랭크 천이 점을 달성을 했어요. 지금 보시면 뭐 승률, 승률 일단 전투 기록인데 승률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몇 번 안 졌거든요. 지금 보이는 거 다 승리고, 한 번 지고, 두 번 지고, 한 세 번 정도 지고 정경기를 한 다 이긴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글로벌로 치면은 포코로 들어가서 십이 등이네요. 십이 등이고 지금 국내 랭킹은 일 등입니다. 일 등. 포코 일 등이에요. 자, 오늘은 제가 브롤볼에서 포코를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요. 이 포코를 플레이할 때는 크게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는 공격수한테 타이밍 맞게 패스 잘하기, 그리고 두 번째는 아군들이 싸울 때 같이 공격해주고 이제 좀 타이밍 맞게 힐을 넣어주는 거, 이 두 가지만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감사합니다.